군대가 이제 가면은 좀 다녀올 만하다. 아, 맞다. 홍신희님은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3이죠? 3이야. 우리가 다 1이라 그랬거든. 뒷자리가. 그리고 스트리머가 뭐라 그랬냐면, 제가 이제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대부분이 1일 거다. <laughs> 근데 3인 경우는 거의 없을 거다. 얘기를 했는데 딱 떠오르는 사람이 홍신희님이야. 3 아니면 4일 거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계속 게임을 하는데 이제 게임이 질려가지고 점점 그만두게 된 나이가 거의 한 30대 초반? 그때부터는 게임이 슬슬 질리더라고. 근데 웃긴 거는 아직 게임의 길은 멀고도 멀다. 많다. 즐길 게 아직도 많다. 빠져들면 빠질수록 재밌다. 이거예요, 지금. 어? 저쪽이다. 문 열린 곳이다, 무조건. 아! 아니야. 군대는 해군, 공군 추천 아니야. 군대는 무조건 짧고 안전하고, 몸 건강하게 갔다 오는 게 제일 좋아. 제가 전경 출신인데 전경 경찰서 소속이 제일 꿀비야, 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 아침에 2초 근무 쓰고 저녁에 밥 먹고 청소하고 끝. 훈련 그딴 거 없어. 가끔 시위 터지면 이제 시위 막으러 나가야 되는 거 빼고. 지금 전경 없거든요. 전경 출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지금. 전경이 그런 꿈이에요. 그 뭐지? 가짜 사나이가 아니라 진짜 사나이를 나가라 그래도 저는 혀 깨물고 자살할 거예요, 진짜. 왜냐면은 군대 재입대하는 거는 진짜 싫어. 가짜라고 해도 진짜 군대 재입대하는 기분이잖아. 아니 무슨 낮부터 초밥에 한 잔을 해. 어? 건강을 생각해, 건강을.
얘 살았어. 떨어졌는데. 건강 생각하라고요, 이 사람아. TV에서 시위대 진압을 했죠? 저는 현장에서 시위대 진압을 했어요. 언제였냐면, 그 한미 FTA 촛불 시위 때. 그때 그 남대문 경찰서 앞에서 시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진압한다고 거의 한 달 동안 출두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가 제일 크고 좋았으니까. 아씨, 아침부터 진짜, 어? 부럽게 시리. 내 건 안 사줘? 나는? 내 거는? 난 언제 사줘? 응? 아! 잠깐! 아이, 낚시꾼들 진짜 오지네. 초밥 맛있겠다. 나도 초밥 되게 좋아하는데. 회전 초밥집 가면 혼자서 200접시도 먹는데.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아침부터 초밥을 먹겠다. 거기에다가 소주도 먹겠다. 초밥을 냠냠하자고요? 소주도 냠냠하자고? 이거 뭐야? 이거 왜요? 그거 걸렸지? 얼큰한 닭볶음탕이나 먹는데 저는 지금 세상 맛난 거 먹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제일 맛난 거 니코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제일 가난해. 그리고 <laughs> 누구는 초밥에 소주, 누구는 얼큰한 닭볶음탕. 아, 그리고 닭볶음탕도 맞지만 닭도리탕도 맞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말이에요. 닭도리탕. 그러니까 도리탕이라 쓰셔도 돼요. 닭도리탕이 순수 우리말이에요. 일본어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도리탕은 일본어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볶음탕으로 고쳐가지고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볶음탕이 됐는데 그 도리탕이 맞아요. 도리가 그 물기를 건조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아이씨 진짜 이씨 말을 하고 있으면 좀 가게 해라. 아, 이거 못 들어가겠는데? 아, 나 꼴찌야. 뒤에 아무도 없어. 아니 왜 니가 혼자 쓰러지는 거를 나한테 부딪히냐고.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뭐 같이 가지 말자.
인생은 언제나 물귀신이죠. 독고다이 인생에는 아무도 안 건들면 좋지만,
얼른 마크 납치해야 하는데.
비루님 내 말 뭘 들은 거야? 나 마크 없다고. 인정. 상대방 빡치게 하는 게 인정이지. 마크 CD 없다고. 마크가 설치가 안 돼 있다고. 사야 된다고. 나 안 살 거예요. 제가 롤을 할 때 별명이 뭐였냐면 키보드 워리어예요. 키보드로 상대방 빡치게 되게 잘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욕이 아니라 돌려까기를 되게 잘했어요. 욕을 하면은 그건 지는 거야. 그러니까 돌려까기를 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상대가 골드인데 제가 이제 브론즈고 심해였고, 브론즈 심해는 당연히 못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요즘은 일부러 잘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 브론즈 심해는 원래 못해요. 초보자라서. 그래서 이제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한타를 할 때 서폿이었는데 블리츠 크랭크를 하고 있었거든요. 블리츠 크랭크 할 때 한타만 하면은 탱커를 끌고 왔어. 그러니까 보다 못한 골드가 이제 쌍욕을 시전을 하더라고. 쌍욕을 시전하는데, 그래 너는 시전을 해라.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가냐면, 저도 맞받아치는 성향이라서 야! <clears throat> 맞받아치면서 이제 욕을 하는 스타일인데, 그 쌍욕을 하면 똑같은 사람이 되잖아. 그래서 아니 골드 티어가 된 사람이 브론즈를 다듬어 줄 줄 모르고 너 혼자 실력을 쌓았으니까 너만 잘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너만 잘하면 우리 팀 모두가 잘 되는 거죠. 근데 골드라는 사람이 브론즈한테 이렇게 개거품 물고 욕을 하고 육두문자를 갈기면 이 골드란 티어가 아깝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욕을 하니까 상대방 개거품 물고 뭐야 튀어버리더라고. 나가버리더라고. 첫 번째 키보드 워리어는, 첫 번째는 욕을 하면 안 돼요. 깔 때도 돌려 까는 게 제일 좋아. 두 번째는 흥분을 하면 안 돼. 흥분하면은 말이 잘 안 나와. 탈출을 무조건 만들게 하면은 그게 이기는 거예요. 근데 그 판은 결국에 졌어. 결국에 졌어요, 그거는. 왜냐면은 제가 너무 못했거든.
인정. 끝나고 신고를 박았죠. 왜냐면 탈주도 했겠다. 욕도 했겠다. 육두문자 갈긴 건 다 신고 박았어요. 그 사람 뭐 정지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야, 일어나! 왜 자빠져? 아이씨. 아이, 개가 욕 나올 뻔했어. 아이씨. 아이, 길 막으라니까 열이 받잖아. 아, 뒤질 거면 혼자 뒤지라고. 왜 나를 끌어들이냐고. 그래서 키보드 워리어는 이제 흥분을 잘 안 하고 침착하게 이제 방어를 하는 게 맞는데, 아, 이 새끼야, 이 새끼, 이 새끼가 아까부터, 어? <coughs> 그러니까 돌려까기 많이 하고, 아, 절대 패드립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하는 순간 그거는 <coughs> 그냥, 잠깐만. 아, 맛있겠다. 만두님 제 것도, 내 것도 보내줘. 집 주소 알려줄 테니까 내 것도 보내줘. 초밥은 상하지 않게 퀵배송으로. 착불로. 맛있겠다. 혼자 먹으러 가고 하루에 초밥에다 생연어 뱃살 초밥을 시켰다고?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날씨 더워가지고 오는 길에 상할 것 같은데? 아무리 냉동을 해가지고 냉장을 해서 <laughs> 내가 할 말을 홍신이님이 대신했네. 상하라고. 아, 나 가스는 별로 안 좋아해. 생선가스는 별로고 해산물이 좋지. 해산물 좋아해, 해산물. 근데 특히 생선회 자연산으로. 자연산 회 진짜 좋아하고 그것도. 아, 왜 우리 편이 밀리니? 아이고.
야, 이것만 이기면 다음 마지막이요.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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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니, 왜 도망가, 이. 아, 개부럽다, 내 거는. 내 거는. 낙지, 그 비싼 낙지. 야, 꼬린, 꼬린, 꼬린. 무조건 꼬린. 이건 꼬린. 왜 애를. 나이스, 두 골! <laughs> 아, 낚시 개비싼데, 부럽다. 세발낙지가 왜 세발인 줄 아세요? 나 이거 모르면, 홍시님은 세발낙지의 뜻을 모르면, 낙지 먹으면 안 돼. 아니, 만두님만 먹어야 되겠네. 만두님만 먹어야 돼. 홍시님은 낙지 먹으려면 안 돼요. 긴 촉수가 3개라서 세발낙지예요. 다리가 뭐 3개밖에 없다 이런 유언비어가 되게 많이 퍼졌는데, 그거 거짓말입니다. 낙지 먹으면 안 돼. <laughs> 아니야, 그냥 낙지도 안 돼. 세발낙지 못 맞췄잖아. 그냥 낙지도 안 돼. 낙지 모형은 먹어도 돼. 아, 목포를 가야 되는데 낙지 탕탕이 먹어야 되는데. <laughs> 만두님 나중에 데려가달라고? 목포 가려면은 1박 2일 해야 돼요. 1박 2일. 혼자 못 가요. 당일로 못 가요, 그거. 오징어? 낙지 사촌? 안 돼. 그쵸. 그 목포는 되게 먼데 어떻게 1박으로 가. 비루님이 돈을 준다고? 돈 주시면은 간다. <laughs> 비행기 전용 비행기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타고 갈게요. 전용 비행기 없으면은 말도 꺼내지 마. 갑자기 RC 비행기나 모형 비행기 갖다 주면은 뚝배기 깰 거야. 제 별명 뚝배기 브레이커 RC잖아요. GTA에서도 뚝배기만 때리고 다니는 사람인데 오프레에서 말이 되는 소리, 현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걸 달라고. 야, 이거 마지막 게임 같은데?
뭐가, 누가, 애기가? 아니, 꼬리 잡았는데 왜 안 뺏겨? 잠깐만요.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느껴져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살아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뺏겼어! 씨! 아, 진짜 눈앞에서 1초! 1초! 아, 개간놈! 아, 눈앞에서! 아, 개빡친다. 진짜 눈앞에서 뺏겼어 지금. 눈앞에서 1초만 남기고 다 살았다 이 생각하고 있는데.